여기가 바로 푼힐 view point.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벌써 많은 사람들이 일출을 보기 위해 올라와 있는데요.
다올라기리.
일제히 동쪽을 바라보며 해가 뜨길 기다립니다.
나중에 동이 틀 때쯤이면 이 산들이 반짝반짝반짝 빛날 겁니다. 그러면 아마 여러분 마음까지도 반짝반짝반짝 빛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늘이 서서히 여명으로 물들기 시작합니다. 산등성이를 비추고 구름을 비춥니다. 구름이 마치 바다 위 파도처럼 출렁입니다. 그리고 그 출렁이는 구름 바다 위로 빨간 해가 고개를 내밉니다. 해는 드디어 대지에 빛을 뿌리고 모든 것을 깨웁니다. 수십 번 바라본 일출이지만 언제나 처음 보는 것처럼 감동적입니다. 히말라야 산맥도 어둠을 벗고 그 웅장한 모습을 거침없이 드러냅니다. 이곳까지 올라왔던 힘든 여정은 구름처럼 흩어지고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히말라야 풍경에 할 말을 잃습니다. 봉우리 모습이 물고기의 꼬리 모양을 닮아 이름 붙여진 마차푸차레. 안나푸르나 일봉에서 남쪽으로 뻗은 안나푸르나 남봉. 하얀 산이란 뜻의 세계에서 일곱 번째로 높은 다올라기리까지 세계적인 명산들을 사진으로 간직하기 위해 여기저기서 분주하게 움직이는데요. 이곳에 올라오게 된 사연까지 함께 담기겠지요.
We did some trekking in the Everest region and we've now done some trekking here, so it's nice to see the two different regions and the different mountains, and yeah, it's really beautiful.
Yeah.
It's quite special.
Yeah. <laughs>
It's a pretty spectacular sunrise just coming up behind the mountains and all the like, nice puffy clouds just on the horizon. Yeah, it's, it's great.
사실은 그 한국에서 이게 그 히말라야 하면은 너무 어려운 곳이라 생각해야 돼가지고 네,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이가 더 들기 전에, 나이가 더 들기 전에 어렵게라도 좀 기회를 잡아가지고 오고자 했는데 참 잘 왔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상황이 어두운데 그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해 떠오르기 전에 그 어, 어두운 여명이 있는데 그걸 뚫고 떠오르는 해를 보니까 지금 어두운 우리나라 그런 여러 상황들이 서서히 잘 풀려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계속 어서 해야 떠라 해야 떠라 하는 그런 <laughs> 바람을 가져봤습니다.
누구에게나 이런 순간이 찾아오면 지금 느꼈던 감동을 영원히 간직하고 싶을 텐데요.
제일 좋은 방법은요, 눈으로 흡입을 해서 마음속에 담아가십시오. 그 밖에는 없습니다. 여기서 내 눈으로 이 산을 마셔야겠죠. 마셔서 내 가슴속에 담아가면 그걸 계속 살아, 살아 숨쉬지 않을까요?
살아있는 히말라야를 가슴속에 담고 싶다면 도전하십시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